안녕하세요,
엔플라잉입니다.
집중!
빠밤! 엔피아 여러분, 저희와 함께 엔플라잉의 유토피아로 날아가실 준비 되셨나요?
저희도 이것저것 많이 준비하고 있으니까요. 저희와 함께 즐거운 추억 많이 쌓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엔플라잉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
안녕. 안녕하세요,
엔플라잉입니다. 자, 모두 제 말에 귀 기울여주세요.
왜요?
아주 아주 중요하고 기쁜 소식을 들고 왔기 때문이죠.
새롭고 재미있는 이벤트들 열심히 준비해서 찾아뵐 테니까 많은 기대해 주시고요.
네.
엔플라잉이 2기 엔피아를 기다리고 있다고.
그럼 모두 엔피아 2기에서 만나요.
안녕.
안녕하세요,
엔플라잉입니다.
엔플라잉이랑 같이 놀 사람 여기 여기 붙어라.
저요!
안녕하세요,
엔플라잉입니다.
자, 여러분 집중. 저희가 아주 중요한 소식을 전하기 위해서 모였습니다. 희승씨, 그게 뭐죠?
바로 바로 엔플라잉 공식 팬클럽 3기 모집을 하고 있잖아요, 여러분.
저희가 쌓아왔던 추억에 더해서 더욱더 다채로운 즐길거리를 많이 준비하고 있으니까 기대 많이 해주세요.
벌써부터 심장이 두근두근하고 너무 설레네요. 다들 그렇지 않나요?
그럼요. 너무 당연한 거죠. 저도 그렇고 우리 멤버들도 똑같을 텐데 항상 엔피아만 생각하면 이렇게 마음이 좀 떨리는 것 같아요. 그죠?
아, 저도 그렇습니다.
네, 우리 엔피아 3기에서 더 재미있게 놀아요. 그럼 지금까지
엔플라잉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 너무 환영합니다.